종교개혁이란 참된 신앙을 위한 교회 개혁을 말합니다. 이 놀라운 개혁에 불을 당겼던 사람은 독일의 마르틴 루터였습니다. 루터는 1483년 독일 아이슬레벤에서 광부였던 아버지 한스 루터와 마가레타 민데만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1517년에 비텐베르그 성당문에 95개 조항 반박문을 못 박아 발표함으로 종교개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교회 개혁이 필요했을까요? 처음 교회는 건강하고 순수했지만 역사를 흘러오면서 여러 가지 변화를 겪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운 교회는 극심한 핍박 가운데서도 신앙을 버리지 않았고 300년간 유지되었습니다. 하지만 큰 변화를 맞이합니다. 그것은 로마의 콘스탄틴 황제가 325년에 밀라노 칙령을 내리면서 교회의 핍박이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황제가 기독교인이 되면서 그의 보호 아래 기독교는 외형적인 큰 성장을 이루게 됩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순수한 신앙을 잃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100년이 넘게 흐르면서 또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되는데 AD 476년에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하지만 서로마 제국 안에 있었던 카톨릭 교회는 계속 유지되면서 이전 제국의 정치 행정일을 맡아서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교회와 교황의 힘은 강화되었고 사회에서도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세상의 왕들이 바뀌고 나라들이 바뀌었지만 로만 카톨릭 교회는 계속 유지되면서 그 권세와 부유함은 세상 나라보다 더했습니다. 이런 풍요 가운데 찾아온 것은 부패였습니다. 사람들을 섬겨야 할 교회가 섬기기보다는 섬김을 받으려 했습니다. 카톨릭 교회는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또 자기의 부요를 채우는 수단으로 종교를 이용했습니다. 먼저 성경책을 번역하지 못하게 하면서 성경을 아는 성직자들의 권위를 높였습니다. 또 여러 가지 종교적 장치를 만들어서 교회에 종속되게 만들었죠.
죄를 지은 자는 반드시 성직자에게 와서 고백을 하도록 했습니다. 이것이 고해성사입니다. 성령을 받는 것도 성직자의 안수를 통해서 받을 수 있다고 하면서 견진성사를 시행했습니다. 성직자의 직분을 돈을 주고 팔았고 심지어는 면죄부를 만들어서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부패함이 극에 달했을 때에 독일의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루터와 수많은 종교개혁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참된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5가지를 외쳤습니다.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런 개혁자들의 외침을 하나님께서는 들으셨고 놀랍게 역사하셔서 종교개혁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1648년 베스트팔렌 조약을 통해 개혁교회가 정식적으로 인정받게 되면서 유럽에는 카톨릭 교회뿐만 아니라 개혁교회도 교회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참된 신앙입니다. 믿음의 개혁자들이 물려준 성경을 읽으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